2013년 국내 항공사를 시작으로 승무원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았죠. 후회 없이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전 결국 예쁜 나이 29 사표를 냅니다. 외항사 면접을 위해 호주로 떠납니다. 내 결심을 비웃기라도 한 듯 코로나가 터집니다.
Hello. Good morning. Happy morning. I'm so happy, so happy to meet you guys. Happy morning. Most beautiful people. Thank you so much.
다시 한번 용기를 내야 했어요. 떠납니다. 유럽 면접 투어. 현실의 벽은 높았죠. 인생은 아름다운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처음 느껴보는 외로움과 불안정함에 하루 종일 펑펑 울기만 한 날도 있습니다. 아, 엄마 보고 싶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습니다. 다행히 카타르항공 final 면접을 보게 됩니다. 꿈은 기다려주지 않지만 도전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꿈꾸는 자의 것.